수요일은 Everyday Joong. 구독과 좋아요.
네, 안녕하세요. 현중 채널 여러분, 김현중입니다. 오늘은 아트매틱이와 특별한 콘텐츠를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공룡옷 아시죠? 공룡옷. 이렇게 생긴 거. 이 거대한 공룡 옷인데요. 이거를 사람이 쓰고 여기다가 에어를 해서 USB를 주입이 되면은 그 가게 앞에 나오는 이런 인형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게 확 이렇게 쓴다고 해요. 그러면은 만약에 아빠가 공룡옷을 입고 아트매틱에 다가갔을 때 아트매틱이는 과연 아빠를 알아볼 수 있을지. 일단은 둘이서 하면은 둘이서 막 장난치고 이럴 수 있으니까 매틱이 먼저 실험을 해보고 아트를 그 다음에 실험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둘이 있었을 때, 둘이 있으면 또 용기도 생기고 하니까 총 세 가지 반응을 살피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공룡옷을 벗었을 때 아이들의 표정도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I want to know if you want to take it slow. Oh, hop up on my jet and roll to Tokyo. I want to know if you want to take it slow. Oh, hop up on my jet and roll to Tokyo. I like Gucci bags when they filled up with cash.
내 이름을 불러봐. Break it down, break it down, break it down, break it down now.
어디 갔어?
아트야 간식! 아트 간식! 야, 어떡해.
삼촌이 좀.
아이고, 어떡해. 겁먹었어. 이거 도망갔어, 도망갔어.
공룡 아저씨 이리 와라.
아태야! 여기! 떼치! 떼치!
일로 와.
떼치! 떼치! 떼치!
공룡 죽어. 공룡 죽어.
아태야, 떼치! 괜찮아, 괜찮아.
공룡.
아태야! 이거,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매티가 이거 뭐지? 매티가 이거 뭐지? 매티가 이거. 매티 어떡해? 매티가 어떡해? 어이구. 매티가 이길 수 있어. 야, 야, 매티 이거 떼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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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치. 간식 줄게. 이게 무서운데 이게. 공룡한테. 기다려, 엎드려. 기다려, 기다려. 간식 저기 다 있네. 없어, 없어. 저기 있는데 간식? 공룡 무서워.
매티가 아빠 공룡한테 먹혔어. 매티, 아티, 도와줘. 매티, 아트, 아트, 도와줘.
빨리 아빠 구해줘야지.
아빠 도와줘. 어디 갔어? 아트, 아빠 도와줘. 아빠 공룡에게 먹혔어.
어떻게 하세요?
오, 아빠 공룡에게 먹혔어. 아빠? 아빠 공룡 아니야? 응? 아트 아트? 응? 그랬죠? 자, 매티 일로 와. 아빠 일로 와. 아이고, 아빠예요. 아빠잖아. 응? 응? 아빠.
꼬리 흔든 거.
네, 오늘의 컨텐츠 티라노사우루스 옷을 입고 아트 매틱이와 놀아주기입니다. 저게 굉장히 힘들어요. 은근히. 우리 아트매틱이는 너무 겁이 많다는 중대형견임을 알게 됐습니다. 저도 전에 호랑이도 해보고 오늘 티라노도 해봤는데 우리 아트매틱이랑 어떤 걸 또 놀아줄까 또 생각을 해보고 또 앞으로도 아트매틱이와 함께하는 컨텐츠 계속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수고해주신 아트매틱님께 인사! 안녕.